Hi, 요기노라예요. 혼요기분들과 처음 만나는 비디오는 우스트라사나예요. 모든 백벤드는 75%가 넓적다리 힘에 의존하거든요. 그래서 벽을 이용해서 그 힘을 길러볼 거예요. 효과적인 연습을 위해서 블럭을 준비하세요. 블럭을 양쪽 발 앞끝 사이에 놓으세요. 이렇게요. 이 수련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발을 사용하는 거예요. 발가락을 쫙 펴서 발등과 발가락 앞쪽으로 매트를 눌러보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두 발로 블럭을 점점 조이는 거죠. 몸은 벽에 바싹 붙여야 해요. 최대한 벽에 가깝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야죠. 가슴까지 밀착시켜 보세요. 이제 가슴은 위로 위로 들어올리고 발 쓰는 거 잊지 말고요. 블럭을 두 발로 조여야 해요. 여기서 어깨를 뒤로 돌리고 상체를 조금씩 벽에서 떼어내는데 이때 발로 블럭을 조이면서 넓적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세요. 블럭을 조이면서 벽에서 껍질을 벗겨내듯이 조금씩 멀어지죠. 넓적다리로 벽을 누르면서 골반으로는 벽을 밀어보세요. 조금만 더. 네, 대퇴의 느낌이 쫙 오죠. 블럭 조이면서 상체를 위로 위로 위로, 손은 뒤로. 발에 닿네요. 손끝이 발과 발목에 닿으면 하체를 벽에 다시 붙이고 가슴을 위로 위로. 여기서 멈춰도 좋고요. 잘 되면 손을 좀 더 내려서 발바닥에 대고 거기까지 편하게 되면 머리를 뒤로. 오케이, 이제 일어나야죠. 발을 조이면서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. 이번엔 벽으로 몸을 던지는 느낌이에요. 천천히 천천히. 이제 앉으세요. 이 수련을 하고 또 하고 되풀이해서 하다 보면 낙타 자세를 멋지게 해낼 수 있게 될 거예요. 등에는 무리 없이 아주 쉽게요.